남자의 몸에 숨겨진 감각의 중심, 전립선은 단순히 성적 쾌락을 위한 기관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태어나면서 전립선을 가지고 있지만 평생 한 번도 제대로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사회적 편견과 부끄러움 때문에 이 깊은 곳의 강력한 감각은 묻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전립선은 신체 깊은 곳에서 전신의 감각과 기능을 조절하는 중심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전립선을 자극하면 단순한 성적 반응을 넘어 혈류, 면역력, 배뇨 기능, 심리적 안정까지 영향을 줍니다. 제대로 경험한 남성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왜 이제야 알았을까? 전립선 자극은 몸과 마음, 감각과 자신감을 다시 깨우는 열쇠입니다. 그럼 전립선 자극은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준비입니다. 갑작스러운 자극은 반응을 얻지 못하며 오히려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첫 단계는 몸을 이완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좌욕을 통해 직장 주변 근육을 풀어주면 감각이 서서히 깨어납니다. 최적의 자세는 옆으로 눕거나 다리를 살짝 들어올리는 자세입니다. 이렇게 하면 손끝이 안정적으로 닿고 골반과 직장 근육의 긴장이 최소화됩니다. 다음 단계는 위생과 윤활입니다. 손끝에 라텍스 장갑이나 콘돔을 착용하고 충분한 수용성 윤활제를 사용하면 감각 전달이 부드럽고 안전합니다. 초보자는 깊이보다는 받아들이는 느낌으로 천천히 접근해야 합니다. 전립선은 복부 쪽으로 손끝을 살짝 굽혀 닿는 말랑한 조직입니다. 이 부위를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는 리듬으로 자극하면 숨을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풀어주는 호흡과 동기화되어 몸 전체의 감각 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처음 몇 분은 탐색 단계입니다. 그러나 곧 골반에서 복부까지 전해지는 묵직한 압력감이 느껴지면 전립선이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극은 하루 한 번 혹은 이틀에 한 번이 적당하며 중요한 것은 시간보다 감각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이 깨어나면 성기와 무관하게 발기가 시작되거나 몸 전체가 절정과 비슷한 감각으로 떨릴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은 단순한 성적 쾌락이 아니라 남성 본능과 자신감, 심리적 안정까지 회복시키는 전신적 효과를 동반합니다. 실제로 전립선을 경험한 한 남성은 부부 관계가 끊어진 상태에서 루틴을 반복한 후 아무런 외부 자극 없이도 발기와 쾌감을 회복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신체뿐 아니라 마음과 자신감까지 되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남성은 자신의 몸과 감각에 대한 이해를 확장하고 숨겨진 잠재력을 직접 체험하게 됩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성적 경험을 넘어 전신의 감각 회로를 재정비하고 나이와 상관없이 활력을 회복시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전립선의 위치와 감각을 이해하고 천천히 자극을 시도하면 몸과 마음, 성적 자신감이 동시에 회복됩니다. 중요한 것은 부끄러움이나 외부 시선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직시하고 감각을 깨우려는 결심입니다. 전립선은 단 한 번도 당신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제대로 두드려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기관을 자극하고 연결되는 순간 이전까지 평면적이었던 성적 경험과는 전혀 다른 깊이 있고 지속적인 감각 세계가 열립니다. 이제 시작할 시간입니다. 긴장을 풀고 몸과 호흡을 준비하며 손끝으로 전립선을 부드럽게 탐색하세요. 압박과 해제를 반복하며 깊은 감각 회로를 깨우는 경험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남성 본능, 활력, 감정, 자신감까지 회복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몸 전체를 깨우는 스위치입니다. 오늘부터 그 문을 열고 당신 안의 감각과 활력을 다시 불러일으켜 보십시오. 전립선을 통한 감각 자극이 시작되면 몸은 이전과 다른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열감과 압력감으로 시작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골반, 하복부, 심지어 등과 허리까지 전해지는 전신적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감각은 단순히 성적 쾌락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전립선 주변 모세혈관이 확장되고 골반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혈류가 강화되고 성기와 전신 근육의 긴장이 해소됩니다. 동시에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심박수는 안정되고 마음이 차분해지며 스트레스 호르몬은 감소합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몸 전체를 조율하는 생리적 과정입니다. 이 루틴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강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깊거나 세게 자극하려 하면 몸은 긴장하고 감각이 막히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천히 손끝을 탐색하고 들어가는 느낌보다는 받아들이는 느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약간 말랑하고 탄력 있는 조직을 찾았다면 손끝으로 부드럽게 누르며 눌렀다 풀기를 반복합니다. 호흡을 멈추지 않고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풀어주는 리듬을 유지하면 감각 회로가 자연스럽게 활성화됩니다. 처음 삼, 오 분은 탐색 단계지만 점점 전신에 전해지는 묵직한 압력감이 느껴지면 전립선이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립선 자극은 남성의 자신감과 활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 감각을 경험하면 단순한 성적 만족을 넘어 몸과 마음의 균형이 회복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골반 근육과 하복부가 강화되면서 배뇨 기능이 개선되고 혈류가 활성화되어 성기 기능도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감각이 깨어난 남성들은 공통적으로 몸이 살아났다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 신체 기능과 심리적 안정, 삶의 활력이 동시에 회복되는 경험입니다. 실제로 전립선을 자극한 많은 남성들은 몇 주 안에 변화를 체감합니다. 처음에는 손끝 감각만 느껴졌지만 점차 골반 전체와 하복부, 복부까지 압력감이 전달되고 성기와 무관하게 발기와 전신적 떨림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이전까지 평면적이었던 성적 경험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지속력을 제공합니다. 한번 감각이 활성화되면 몸은 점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반복할수록 전립선과 골반 근육, 신경망이 강화되어 장기적으로 성적 기능과 자신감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전립선 자극은 심리적 안정에도 영향을 줍니다. 깊은 몰입 상태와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베타엔도르핀의 분비로 인해 기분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완화됩니다. 밤에는 숙면을 돕고 낮에는 집중력과 에너지를 회복시키며 전반적인 삶의 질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성적 행위가 아니라 몸 전체의 생리적, 심리적 회로를 재정비하는 과정입니다. 이 루틴을 시작하는 남성들은 처음에 낯설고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과 집중을 통해 감각이 깨어나면 몸과 마음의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성기와 무관하게 전신이 활성화되고 배뇨 기능과 혈류, 근육 긴장이 개선되며 심리적 안정감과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전립선 자극은 남성 본능과 활력을 다시 일깨우는 열쇠이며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이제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남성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실천 방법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준비와 위생, 천천히 탐색하고 감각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낯설 수 있지만 점차 감각이 깨어나고 전신에 전달되는 묵직한 압력감과 전신적 떨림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쾌락을 넘어 남성의 몸과 마음, 감각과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깊이 있는 경험입니다. 전립선 자극을 꾸준히 실천하면 몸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점점 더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골반과 하복부에서만 열감이나 압력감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기와 무관하게 전신이 활성화되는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전신이 떨리고 복부와 허리, 등까지 감각이 퍼지며 마치 몸 전체가 깨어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자극이 아니라 전립선을 중심으로 한 신경망과 혈류가 연결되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처음부터 깊이 들어가거나 강한 압력을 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전립선은 강한 자극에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천히 손끝으로 부드럽게 누르면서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숨을 멈추지 않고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풀어주는 리듬을 유지하면 감각 회로가 점점 활성화됩니다. 처음 몇 분 동안은 탐색과 적응 단계이지만 골반과 하복부를 거쳐 복부까지 전해지는 묵직한 압력감이 올라오면 전립선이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전립선 자극은 남성의 자신감과 활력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감각이 깨어나면 배뇨 기능이 개선되고 혈류가 활성화되며 성기 기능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더불어 골반 근육과 하복부 근육이 강화되면서 자세와 균형이 좋아지고 근육 긴장이 해소되어 몸이 가벼워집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실제 신체 기능과 심리적 안정, 삶의 질까지 동시에 높이는 경험입니다. 실제로 전립선을 자극한 남성들은 몇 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체감합니다. 처음에는 손끝 감각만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 골반 전체와 하복부, 복부까지 압력감과 열감이 퍼지며 성기와 무관하게 발기와 전신적 떨림을 경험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기존 성적 경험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있고 지속력이 강합니다. 한번 감각이 활성화되면 몸은 점점 민감하게 반응하며 반복할수록 전립선과 골반 근육, 신경망이 강화되어 장기적으로 성적 기능과 자신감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전립선 자극은 심리적 안정과 감정 조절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깊은 몰입 상태와 함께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베텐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완화됩니다. 밤에는 숙면을 돕고 낮에는 집중력과 에너지를 회복하며 전반적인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성적 쾌락이 아니라 몸과 마음, 감각과 기능을 통합적으로 활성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처음 전립선 자극을 시도할 때는 낯설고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천히 반복적으로 시도하면서 감각을 탐색하면 몸과 마음의 변화가 점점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성기와 무관하게 전신이 활성화되고 배뇨 기능과 혈류, 근육 긴장이 개선되며 심리적 안정감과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이는 남성 본능과 활력을 다시 일깨우는 경험이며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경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감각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에 한 번 또는 이틀에 한 번 자극 시간보다 감각과 느낌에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처음에는 짧은 시간만 투자해도 충분합니다. 감각이 깨어날수록 몸은 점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반복할수록 전립선과 골반 근육, 신경망이 강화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쾌락을 넘어 몸과 마음, 감각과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깊이 있는 경험입니다. 전립선 자극은 남성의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실천 방법입니다. 준비와 위생, 천천히 탐색하고 감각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몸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낯설지만 점차 전신에 전해지는 묵직한 압력감과 전신적 떨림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쾌락을 넘어 남성의 몸과 마음, 감각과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깊이 있는 경험입니다. 전립선 자극을 꾸준히 실천하면 몸과 마음에서 느껴지는 변화는 단순히 일시적인 기분 전환을 넘어섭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골반과 하복부에 국한된 감각을 느끼지만 반복할수록 전신이 활성화되며 이전과는 전혀 다른 깊이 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전신이 떨리고 복부와 등, 허리까지 감각이 퍼지며 몸 전체가 깨어나는 듯한 느낌이 나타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자극이 아니라 전립선을 중심으로 한 신경망과 혈류가 연결되는 생리적 반응입니다. 처음 자극을 시도할 때 중요한 점은 손끝 감각에 집중하고 천천히 접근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은 강한 압력이나 급작스러운 자극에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드럽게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며 숨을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풀어주는 리듬을 유지하면 감각 회로가 점차 활성화됩니다. 처음 몇 분은 탐색 단계로 생각하고 몸과 감각을 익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골반과 하복부를 거쳐 복부까지 전해지는 묵직한 압력감이 올라오면 전립선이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과정에서 몸은 점점 민감해지고 배뇨 기능과 혈류가 개선되며 성기 기능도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성적 쾌락을 넘어 골반 근육과 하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근육 긴장을 완화하며 자세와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꾸준히 반복할수록 전립선과 골반 근육, 신경망이 강화되어 장기적으로 남성 기능과 자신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전립선 자극은 심리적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베텐도르핀 등 행복과 안정감을 높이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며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전반적인 기분과 자신감이 개선됩니다. 전립선 자극을 처음 경험하는 남성들은 종종 놀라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성기와 무관하게 전신적 발기와 떨림, 골반과 복부에서 느껴지는 압력감은 기존의 성적 경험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고 강력합니다. 반복할수록 감각 회로가 깨어나면서 전립선 자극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고 전신적 반응이 점점 강해집니다. 이를 통해 남성 본능과 활력이 다시 활성화되며 성기능 회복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존재감까지 되살아납니다. 전립선 자극의 효과는 단순히 성적 기능에 그치지 않습니다. 자극이 골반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망을 활성화시키면서 배뇨 기능이 향상되고 하복부 근육과 골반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며 전신적 혈류 순환이 개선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남성의 삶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신체적 활력뿐 아니라 정신적 안정, 감각적 만족, 관계 개선까지 이어집니다. 실제로 전립선 자극을 꾸준히 실천한 남성들은 일상에서 에너지와 자신감이 증가하고 감정 조절이 원활해지며 삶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보고합니다. 자극 루틴을 진행할 때는 하루에 한 번 또는 이틀에 한 번이 적당하며 중요한 것은 자극 시간보다 감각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짧은 시간만 투자해도 충분하며 몸과 감각이 익숙해질수록 전신적 반응을 더 깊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히 성적 쾌락을 위한 방법이 아니라 남성 본능을 되살리고 활력과 건강을 회복하는 체계적인 접근입니다.
지속적인 반복과 감각 집중을 통해 전립선과 골반 근육, 신경망은 강화되고 몸 전체가 점점 더 민감하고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전립선 자극의 핵심은 천천히, 깊게, 그리고 부드럽게 감각을 깨우는 것입니다. 손끝 감각으로 시작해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며 숨과 리듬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생소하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면 몸은 반응하며 전신이 활성화됩니다. 성기와 무관하게 골반과 복부, 복부 전체가 따뜻하고 묵직한 압력감으로 차오르며 이전과는 다른 감각 회로가 깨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쾌락이 아닌 남성 본능과 활력을 회복시키는 강력한 체험입니다. 전립선 자극을 지속적으로 수행하면 남성의 몸과 마음에서 나타나는 변화는 점점 뚜렷해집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골반 감각과 하복부의 묵직함만 느껴지지만 반복할수록 전신적 반응이 나타나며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체험을 하게 됩니다. 골반 근육과 하복부 근육이 활성화되고 혈류순환이 개선되면서 전신 에너지가 상승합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쾌락이 아니라 신체적 건강과 활력을 회복하는 근본적인 과정입니다. 전립선 자극은 남성 기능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자신감과 존재감을 되살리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 경험자들은 전립선 자극을 통해 발기 기능이 개선되고 사정의 강도가 증가하며 전신적 감각이 골반, 복부, 허리까지 확장된다고 말합니다. 성기와 무관하게 전신이 반응하며 몸 안에서부터 차오르는 열기와 떨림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골반 근육과 하복부 근육, 신경망의 활성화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전립선과 관련된 근육과 신경망이 강화되며 남성 본능이 점차 회복됩니다. 또한 전립선 자극은 심리적 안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베텐도르핀과 같은 행복과 안정감을 높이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스트레스 감소와 기분 향상, 자신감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전립선 자극 루틴은 하루에 한 번 혹은 이틀에 한 번이 적당하며 중요한 것은 자극 시간보다 감각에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처음에는 몇 분 정도의 짧은 시간으로도 충분하며 몸과 감각이 익숙해지면서 전신적 반응이 점점 강하게 나타납니다. 손끝으로 부드럽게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며 숨과 리듬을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처음 몇 분은 탐색 단계로 생각하고 몸과 감각을 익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골반과 하복부를 거쳐 복부까지 전해지는 묵직한 압력감이 올라오면 전립선이 활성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전립선 자극을 통해 몸에 나타나는 변화는 단지 성적 기능 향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배뇨 기능이 개선되고 하복부 근육과 골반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며 전신 혈류 순환이 활성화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남성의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 정신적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전립선 자극을 경험한 남성들은 삶의 에너지와 자신감이 상승하고 감정 조절이 원활해지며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느낍니다. 실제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자신감이 회복되고 감정 표현이 자연스러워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 루틴을 실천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감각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을 자극할 때 손을 밀어 넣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고 느끼는 감각을 중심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전립선은 강한 압력에 즉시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부드럽게, 깊게 자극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손끝 감각에 집중하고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며 숨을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풀어주는 리듬을 유지하면 전립선의 신경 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처음에는 생소하고 어색할 수 있지만 반복하면 몸이 점점 민감하게 반응하며 전신적 감각이 확장됩니다. 전립선 자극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성적 기능 회복뿐 아니라 남성 본능과 활력, 존재감 회복까지 포함됩니다. 골반 근육과 하복부 근육이 강화되고 혈류가 개선되며 신경망이 활성화되면서 몸과 감각의 연결이 깊어집니다. 이를 통해 남성은 자신의 몸과 감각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만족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남성 본능과 활력을 되살리는 중요한 체험이며 삶 전체의 질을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전립선 자극을 꾸준히 실천하면 남성의 몸과 마음에서 나타나는 변화는 점점 일상에 스며듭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골반과 하복부의 묵직함과 따뜻함 정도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할수록 전신의 혈류 순환이 개선되고 신경망과 근육의 반응 속도가 상승하며 몸 전체가 점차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깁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 쾌락을 넘어 건강과 정신적 안정까지 포함한 전신적 회복 과정입니다. 전립선 자극을 통해 남성 본능과 자신감이 다시 깨어나며 삶에 대한 의욕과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몸이 점점 살아나는 것을 느끼면서 성적 기능뿐 아니라 심리적 안정과 전반적인 건강이 향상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전립선 자극을 꾸준히 경험한 남성들은 발기 기능이 개선되고 사정의 강도와 지속력이 상승하며 전신적 감각이 골반, 하복부, 복부까지 확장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성기와 직접 관련되지 않은 자극만으로도 발기와 쾌감이 시작되며 골반과 복부 전체가 안에서부터 단단해지고 전신적 쾌감과 몰입감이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히 신경 흥분을 넘어서 전신의 감각 회로를 깨우는 촉발제 역할을 하며 전립선과 연결된 신경망과 혈류가 활성화되어 몸 전체가 반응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루틴을 통해 전립선 주변 근육과 신경이 강화되면서 남성 본능이 회복되고 전신적 건강과 활력도 상승합니다.
전립선 자극은 단순한 성적 쾌락 이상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배뇨 기능이 개선되고 하복부와 골반 근육의 긴장이 완화되며 혈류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전신의 에너지 흐름이 강화됩니다. 또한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베텐도르핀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기분 안정과 스트레스 감소, 자신감 회복에도 기여합니다. 이를 통해 남성은 자신감을 되찾고 감정 조절이 원활해지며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성적 만족뿐 아니라 삶 전체가 풍부해지는 경험이 가능한 것입니다. 루틴 실천 시 주의할 점은 감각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을 자극할 때 손을 억지로 밀어넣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고 느끼는 감각 중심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전립선은 강한 압력에 즉시 반응하지 않으므로 천천히 부드럽게 깊게 자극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손끝 감각에 집중하며 눌렀다 풀기를 반복하고 숨을 내쉴 때 압력을 주고 들이쉴 때 풀어주는 리듬을 유지하면 전립선의 신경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처음에는 생소하고 어색할 수 있지만 반복할수록 몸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전신적 감각이 확장됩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실행하면 남성 본능이 회복되고 자신감과 존재감이 상승하며 삶의 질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전립선 자극으로 골반 근육과 하복부 근육이 강화되고 혈류와 신경망이 활성화되면서 몸과 감각의 연결이 깊어집니다. 이를 통해 남성은 자신의 몸과 감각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이전과는 다른 차원의 만족감과 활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복적인 전립선 자극은 남성 본능과 활력을 되살리는 중요한 체험이며 삶 전체를 깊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전립선 자극은 특별한 기술이나 도구 없이도 누구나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약간의 용기와 자신의 몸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결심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전립선은 이미 몸속에 존재하며 단지 제대로 깨워주기만 하면 활성화됩니다. 한번 경험하면 이전의 평면적인 성적 경험과는 완전히 다른 깊이와 지속력을 느끼게 됩니다. 몸과 마음, 감각과 본능이 다시 연결되는 순간 남성으로서의 자신감과 활력이 눈에 띄게 회복됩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이 루틴을 통해 몸 안에 숨어있던 감각과 본능을 깨우고 삶 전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